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발매 정보를 좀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. 우선은 저희가 이제 26SS를 시작하는 시점에 첫 번째 drop이 1월 12일 날에 이제 첫 26SS 발매가 이제 진행이 돼가지고 그 제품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, 우선은 이제 모자가 원래 26SS 시즌에 추가로 조금 뭐 아직 안 나온 것도 있긴 한데 생산이 다 완료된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먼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누구세요? 우선은 이번 26SS 첫 drop 제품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지베이 캡, 그리고 Ugly Kid Gigs라고 하는 자수가 들어가 있는 캡, 그리고 Angel Tango 캡까지 이 세 가지 모자랑 그 뒤에 있는 blank hoodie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먼저 발매를 해요. 그리고 1월 말에서 2월 초쯤에 이제 다른 형태의 캡 모자 두 개가 더 출시를 하고, long sleeve 반팔티, 그리고 뭐 데님 자켓, 데님 진즈 등등 여러 가지가 발매 예정입니다. 우선은 첫 번째 drop 제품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그 제품들은 차후에 이제 생산이 완료되고 소개해드릴 수 있는 타이밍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부터 조금씩 차근차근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. 제가 지금 모자를 이걸 쓰고 있어가지고 보여드리자면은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실만한 이제 이베이의 로고를 베이스로 패러디해서 만들어진 지베이 캡입니다. 그러니까 뭐 별 의미는 없고, E를 이제 G Gigs잖아요, 저희 브랜드 이름이. 그래서 G로 변경해서 지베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고, 뒤에 이제 원래 이베이 보면 best offer라는 게 있어요. Best offer는 이게 뭐 300달러짜리인데 내가 이거를 뭐 200달러에 사고 싶어. 그 200달러를 입력해갖고 오퍼를 하는 게 있는데, 그거를 reference로 좀 패러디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
번개장터에 가격 제한 같은 거는?
아, 맞아요. 가격 제한을 할 수 있는 거 있는데, 그러니까 왜 worst offer냐면은 이게 씨발 이베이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요. 내가 이베이를 한 15년 정도? 진짜 꾸준히 한 건 15년? 뭐 고등학교 때도 사실 그때부터 이베이를 보고, 그때는 이제 내가 할 줄 모르니까 뭐 구매대행 같은 거 뭐 그런 걸 통해서 한 적도 있었는데, 내가 이제 페이팔 등록하고 직접 15년 더 됐구나. 거의 20년 됐겠다. 20대 초반부터 했으니까 쓴 돈이 얼마인지 기억도 안 나. 그래서 worst offer. 오퍼를 하는 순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, 일단 기본 형태는 기존에 출시했던 저희 5 패널 캡 원래 저희 시그니처를 할 수 있죠. 한 시즌 만에 그래도 모자는 굉장히 많이 자리 잡은 느낌으로 느껴지는데, 그런 이제 5 패널 캡 형태이고,
지난 시즌이랑 그러면 모자 핏이나 뭐 washing이라든지.
크게 다를 것 없이 똑같나요?
맞아요. 똑같은데, 그러니까 스컬페이스랑 버즈콕스랑 같은 크기입니다. 그 넉넉한 크기라서, 그러니까 머리 큰 분들한테 되게 좋은 크기고, 들었으면 요래요. 엔젤 탱고는 사탄 탱고라는 영화랑 소설이 있어요. 영화는 90년대 초반에 개봉을 했던 것 같고, 원래 소설은 1980년대 중반에 이제 나왔던 건데, 이게 사탄 탱고라고 하는 그 책과 영화를 모티브로 해서, 이게 헝가리가 1980년대에 이제 공산주의 체제가 붕괴가 되고, 이제 어찌 보면 진짜 민주화가 된 거지. 사회주의와 그런 이제 공산주의가 붕괴가 되고 한국과 같은 민주주의 국가로 변하게 됐는데, 그때의 이제 어떤 시골에서 상황에 대한 걸 소설로 만들어진 영화가 됐거든. 근데 이게 내용이 그거야. 사회주의가 붕괴가 됐지만 인간의 욕망과 타락에 대해서, 그러니까 이제 민주주의 국가가 되면서부터 자본주의 국가가 되면서부터 변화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게 블랙 코미디처럼 막 만들어진 제품인데, 그래서 이제 사탄 탱고를 이제 엔젤로 변경하고 엔젤 탱고로 했고, 사실 자유가 주어졌지만 그 자유를 누리는 것에 대해서 과연 올바르게 누린 것인가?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뒤에 프리덤이라고 하는 이제 이 그래픽을 개발해서 뒤에 넣어봤습니다.
느낌표가 들어가 있어요.
자유! 자유가 아니라 자유! 그러니까 혼자 그냥 그 영화와 책을 보고 내가 느낀 거를 뭔가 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캡이에요. 그리고 어글리 키드 긱스는 어글리 키드 조라고 하는 1990년대에 좀 많이 유명하지 않은 밴드가 있어. 근데 그 밴드의, 미국 밴드예요. 그 밴드의 그 로고가 너무 좀 재밌더라고. 그래서 그거를 내가 뭔가 좀 레퍼런스로 bootleg을 만들고 싶어서 어글리 키드 조가 아닌 긱스로 변경을 해서 만들어진 캡이고요. 그 artwork가 되게 좀 귀엽고 뭔가 재밌어갖고 만들어봤는데, 뒤에는 이제 우리 브랜드 슬로건인 Everyone is Weird 라는 게 들어가 있고, 그냥 뭐 직관적으로 이 검정색 fading된 캡에 초록색과 검정색, 흰색이 섞여 있는 이 자수가 그냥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캡까지 한번 개발을 해봤습니다. 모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 예정이고, 당장 제가 쓰고 싶은 건 엔젤 탱고이긴 해요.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이번 시즌 내 one pick.
지베이는 그냥 여러 사람들이 두루두루 좋아할 것 같고, 이렇게 모자는 이렇게 총 세 가지입니다. 뭐 정리를 해보자면 기존에 만들었던 5 패널 캡, 되게 큰 저희 오리지널 실루엣으로 만들어진 이 5 패널 캡에 새로운 그래픽이 들어간 캡이 출시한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다음에 출시할 5 패널 캡은 안에 이제 스폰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trucker cap 형태의 제품들이 fading이 없이 출시될 제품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제가 조금 좋아하는 가격한 문구가 들어가 있는 캡인데 그것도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 모자는 여기까지고, 이번에 조금 특별하다면 특별할 수 있는 후디를 하나 준비했어요. 사실 저희가 지금은 저희만 판매하는 게 아닌 리테일을 하기 때문에 판매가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찬스클로딩 오로지 저희 샵에서만 판매할 수 있는 exclusive 모델이고, 그래서 가격을 조금 저희 샵에서만 판매할 수 있는 마진율로 계산을 해갖고 만들어 봤어요. 우선은 지금까지 모든 제품들은 다 그래픽을 저희가 집어넣었는데 이거는 별다른 그래픽 없이 blank 후디로 만들어 봤고, 앞판이랑 뒷판 보시면 아무런 그래픽이 없습니다. 흔히 말하는 무지죠. 무지 후디인데 이 제품의 좀 재미있는 포인트 같은 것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, 이 빈칸이 보이시나요? 이것 또한 blank잖아요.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. 저희가 여기다가 일부러 택을 달아서 염색을 하고 스프레이 가공하고 데미지를 하고 이걸 다시 한번 제거했어요. 그래서 소매 부분에 이 빈 공간을 존재하게 만들어 갖고 좀 이런 게 재미있는 요소가 될 것 같아서 재미도 있고 blank라는 의미를 조금 직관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 갖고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모자 3종과 후디의 발매일은 1월 12일 월요일 12시에 정각에 정오에 발매 예정이고, 저번 시즌처럼 이번 시즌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딴 건 몰라도 진짜 되게 열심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